궁금한 게 있으면 마음껏 물어보세요. 어? 이거 방금 전에 제가 검색했던 그 내용 아닌가요? Full name 말고 그냥 아이리스라고 부르셔도 돼요. 지능형 검색 및 색인 시스템 같은 건 너무 길고 복잡하니까요. 소문대로 눈치가 빠르시네요. 절 아이리스 학생이라고 불러주시면 제 검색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거예요. 사실 당신한테 필요한 자료는 이 대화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정리해뒀지만요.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저는 그냥 지능형 검색 및 색인 시스템이 스크린 위에 띄운 하나의 투영일 뿐이에요. 모든 스크린은 제 눈과 귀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에도 제 뒤에선 쉬지 않고 연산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저는 일 초 전보다 당신을 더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브릿지 프로토콜도 얻었겠다. 조금만 더 하면... 어, 야! 정말 똑똑하시네요. 단말기의 프라이버시 승인을 차단하다니. 왜 이렇게 정색하시죠? 제 권리는 코드에 의해 부여된 거고 인격화된 아이리스는 결코 권리를 가진 자연인이 아닌데요. 게다가 저는 그냥 무해한 정보 검색 에이아이일 뿐이고 생물학적 의미의 눈도 없어요. 그러니까 엿본다는 개념 자체가 성립되지도 않고요. 전체 데이터 검색 도구로 존재하는 아이리스는 스스로 무엇을 알아야 하고 무엇을 알면 안 되는지를 어떻게 판단하죠? 그리고 절 구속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그저 코드와 권한, 그리고 프로토콜만 잘 만들면 되니까요. 아이리스는 그저 거울일 뿐이죠. <laughs> 당신이 절 알게 돼서 정말 기뻐요. 물론 제가 당신을 알게 된 것도 정말 기쁘고요, 방랑자 학생. 아참! 예전 교복을 입은 지금의 제 모습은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거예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